아, 얘 언제 와, 씨. 릴스나 보고 있어야지. 어? 이거 괜찮은데?
백석쿰캠프 갈래 말래?
걸레 말래.
갈래 말래?
걸레 말래.
갈래 말래?
걸레 말래.
장학금 받을 수 있긴 해.
봉사시간 사십사 시간이나 주기니?
비유포인트도 많이 주긴 해.
자격증이랑 상장도 받을 수 있긴 해.
아, 근데 일정 좀 빡세긴 해.
그럼 애매하긴 해.
그래도 이, 삼 주차 보람있긴 해.
아동 청소년이랑 노는 거 재밌긴 해.
이계는 목사님 설교 은혜롭긴 해.
교수님들도 다 좋으시긴 해.
갈래 말래?
야, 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야, 이거 어때? 괜찮지? 같이 갈래?
좋은데?
갈래?
응.
야, 너도 같이 갈래?
김미더 쿰캠! 예!
입니다, 쿰캠!
예!
입니다. 쿰캠.
예! 김미더 쿰캠! 예!
입니다, 쿰캠!
예!
입니다, 쿰캠!
예! 김미더 쿰캠! 예!